타르루 한밤중의 침묵의 암살자, 잠들기 전 먹는 겉보기엔 건강한 견과류의 위험. 혹시 한밤중에 갑자기 깨어나서 심장이 쿵쿵 뛰고 온몸에 식은땀이 나며 발밑에 바닥이 흔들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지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할 수 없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악몽, 피로 혹은 단순한 공황 발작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것은 조용한 뇌졸중의 초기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원인은 바로 몇 시간 전 잠들기 전에 드신 음식일 수 있습니다. 그르라는 뇌졸중의 70% 밤에 당신이 쉴 때 일어난다. 2023년 대한심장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전체 뇌졸중 사례 중 10건 중 3건이 밤에 신체가 휴식 중일 때 발생하며 주변에 도와줄 사람이 없어 제때 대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많은 원인이 선천적인 질병이 아니라 일상에서 아무렇지 않게 반복하는 습관에서 비롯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면 한 줌의 견과류, 가벼운 야식, 익숙한 운동 방식 같은 것들이죠. 저는 닥터 딜런입니다. 한국과 미국에서 30년 넘게 심혈관 건강을 돌봐온 의사로서 수천 명의 뇌졸중 환자를 치료하며 놀라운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때로는 단지 한 줌의 견과류 1일 뿐인데 이 잘못된 시간에 섭취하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말하는 잘못된 시간이란 바로 찬밤, 특히 잠들기 전입니다. 다른 번, 왜 밤에 먹는 견과류는 더 위험할까요? 우리 몸은 특히 중년 이후부터 정교한 생체 시계에 따라 작동합니다. 밤이 되면 신진대사 속도가 느려지고 혈액 순환이 약해지며 소화기관은 휴식 모드에 들어갑니다. 이때 많은 양의 차산 지방이 포함된 음식을 섭취하면 설령 그것이 좋은 지방이라도 몸은 제대로 처리하지 못합니다. 그 결과 지방이 혈액 속에 더 오래 남아 혈액이 끈적하고 탁해지며 순환이 어려워집니다. 서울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동일한 양의 지방을 섭취했을 때 오전 8시에 먹는 것보다 오후 9시에 먹었을 때 혈중 중성지방 수치가 거의 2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이로 인해 밤에 혈전이 생길 위험이 훨씬 커지며 이는 수면 중 뇌졸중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지금부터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이 밤에 섭취할 경우 조용한 살인자로 변할 수 있는 견과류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선랄은 밤에 피해야 할 겉보기엔 건강한 견과류 6월까지. 선라라나른 1. 피칸, 피찬. 문제. 상대적으로 포화지방 함량이 높은 편입니다. 밤에 섭취하면 혈액의 점도를 높여 혈액을 더 끈적하게 만들고 흐름을 방해합니다. 특히 혈압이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혈류 속도가 느려지는 취침 전에는 혈전 형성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섭취 권장 시간. 아침이나 오전 중 식사와 함께.
아라깐바 까까까따 디 찻 파인 너트. 문제. 다량의 오메가6 지방산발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식단은 이미 오메가6 과잉 상태인데 취침 전 섭취하면 몸이 휴식 상태에 들어가 혈액 순환이 느려진 상황에서 과잉 오메가6가 더 오래 혈관에 남아 만성 혈관 염증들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섭취 권장 시간 그론전전전 낮 시간 소량 1회 섭취량 이하. 오메가3가 풍부한 식품 연어 등과 균형을 맞춰 섭취하세요. 골단덜젠젠젠 3 헤이즐넛 헤이즐넛. 문제. 아르기닌 함량이 높아 체내에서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해 혈관 확장을 돕습니다. 낮에는 긍정적이지만 밤에 다량 섭취하면 혈압이 자연스럽게 낮아지는 상황에서 과도한 혈관 확장으로 인해 혈압이 정상보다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밤중 어지러움, 손발 저림, 심한 경우 자세성 저혈압소로 인한 실신 위험을 높입니다. 섭취 권장 시간. 아침이나 오후 초반 몸이 활발하게 움직일 때. 4.D 4. 호두, walnut. 자, 문제. 호두는 최고의 슈퍼푸드 중 하나지만 약 65%가 지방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밤이 되면 느려지는 신진대사 속도와 소화기관 활동으로 인해 지방을 완전히 소화하기 어려워져 혈중 중성지방 수치가 밤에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불면증이나 위산 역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섭취 권장 시간. 아침 식사와 함께 오트밀, 요거트 등에 섞어 드세요. 곡실 5. 피스타치오, 피타치오. 문제. 헤이즐넛처럼 아르기닌이 풍부하여 밤에 과도한 혈관 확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더 우려되는 것은 대부분의 볶은 피스타치오에 첨가된 소금 나트륨 딱골입니다. 밤에 나트륨을 섭취하면 체내 수분 저류를 유발하고 심장이 휴식해야 할 시간에 더 많은 혈액을 펌프질해야 하는 부담을 줍니다. 섭취 권장 시간. 무염 제품을 선택하여 낮 시간에 섭취하세요. 돈제, 동굴자, 안돌, 이루정, 소금에 구운 아몬드, salted almonds. 1. 문제. 아몬드 자체는 건강하지만 소금 나트륨 함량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한 줌에 약 180mg의 나트륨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밤에는 심장이 쉬기 위해 혈압이 자연스럽게 낮아져야 하지만 나트륨은 그 반대의 효과를 줍니다. 밤 시간대 혈중 나트륨 수치가 높은 노인은 다음날 아침 또 뇌졸중 위험이 35% 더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 섭취 권장 시간. 무염 또는 저염 제품을 아침이나 오후 초반에 섭취. 리레란을 7. 시판 혼합 견과류 트레일 믹스. 문제.
에너지 간식으로 홍보되지만 대량 생산된 제품에는 맛과 유통기한을 위해 설탕, 소금, 화학 방부제가 첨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말린 과일에 첨가된 당분은 밤에 혈당을 급격히 올려 혈관 내피를 자극하며 나트륨은 수면 중 혈압이 낮아지지 않게 해 새벽 시간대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섭취 권장 시간, 집에서 무염 무가당 재료로 만들어 아침이나 점심시간에 섭취. 리어모노 현명한 견과류 섭취를 위한 세 가지 원칙, 여전히 다양한 견과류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소개하는 이 세 가지 간단한 원칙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1. 아침에 섭취하세요. 몸이 활동하고 대사율이 높으며 심혈관 기능이 활발한 시간입니다. 2. 무가당, 무첨가 제품을 선택하세요. 가능한 한 견과류 본연의 자연 상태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3. 하루 섭취량은 한 줌 약 20, 30g을 넘기지 마세요. 필요한 만큼만 섭취할 때 심혈관에 부담 없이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심장 건강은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 그리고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뇌졸중 위험을 조용히 높이는 밤에 피해야 할 식품 6가지 견과류 외에도 저녁 특히 취침 직전에 섭취할 경우 뇌졸중 위험을 조용히 높일 수 있는 겉보기에는 건강한 식품 6가지 그룹에 대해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반라서틀란 1. 나트륨이 많은 음식, 짠 음식. 예, 김치, 마른 생선, 된장국, 라면, 절임류, 짠 스낵류. 밤의 위험, 나트륨이 체내 수분을 붙잡아 혈액량이 증가하고 혈관벽 압력이 높아집니다. 밤에는 심장이 휴식해야 하지만 늘어난 혈액량은 조용히 혈압을 상승시키며 새벽 3시 6시 사이 뇌졸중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대안. 오후 6시 이후에는 싱겁고 소화가 잘 되며 양념이 적은 음식, 묽은 죽, 채소 수프, 따뜻한 우유를 우선하세요. 너미람바자란지 정제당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 단 음식. 예, 케이크, 아이스크림, 병에 든 과일 주스, 설탕이 들어간 요구르트, 당절임 건과일. 럼 밤의 위험. 정제당은 매우 빠르게 흡수되지만 밤에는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어 당분을 처리하는 능력이 낮아집니다. 그 결과 남아도는 당분이 혈액 속에 축적되어 혈관 벽을 공격하고 혈액이 끈적해져 혈관 내 미세한 염증을 유발합니다. 대안. 저녁 식사 후 단맛이 당긴다면 신선한 사과 한 조각이나 찐 단호박 몇 조각을 소량만 섭취하세요.
레란리라 3. 튀김 및 볶음 요리, 고지방 음식. 예, 튀긴 치킨, 부침개, 튀김 템푸라, 볶음밥 등. 밤의 위험. 포화지방과 트랜스 지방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혈액을 끈적이게 만들고 고지혈증 상태를 유발합니다. 밤에는 소화 기능과 간의 대사 능력이 떨어져 위험한 혈중 지방인 트리글리세라이드 수치만가 한밤중에 높아지며 혈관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대안. 튀김 요리는 점심 식사로 충분합니다. 저녁에는 찜 요리, 슬로우 푸드, 담백한 채소국 등 기름기가 적은 음식을 우선하세요. 4. 붉은 고기 및 가공육, 소화가 힘든 단백질. 예. 불고기 구이, 소시지, 통조림 고기, 훈제 고기. 밤의 위험. 포화지방과 퓨린 성분이 많아 혈중 도단 요산 수치를 높여 염증을 유발하고 혈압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또한 소화가 느려 저녁에 섭취하면 위장이 쉬지 못하고 작동하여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야간 고혈압 위험 안을 높입니다. 대안. 육류 섭취 시간을 소화기관이 가장 활발한 점심시간으로 바꾸세요. 5. 자극을 유발하는 음료, 알코올 및 카페인. 예. 소주, 맥주, 커피, 진한 차. 밤의 위험. 알코올, 일시적인 혈관 확장 후 급격한 혈압 저하를 유발해 밤중 어지럼증이나 실신 위험을 높이고 심장 박동을 비정상적으로 자극해 심방세동 부정맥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 중추신경을 자극하여 심장 박동을 빠르게 만들고 불면증 및 부정맥 위험을 높여 수면 중 혈압 불안정을 초래합니다. 대안. 저녁에는 보리차, 스테비아차, 꿀을 탄 따뜻한 물 같은 부드러운 허브차를 선택하세요. 크로 6. 속이 더부룩해지고 당분이 많은 과일. 예. 포도, 망고, 잘 익은 바나나, 두리안. 밤의 위험. 자연 당분이 많아 밤 시간대에 효과적으로 대사되지 못하고 수면 중 혈당이 불안정하게 변동합니다. 특히 밤에는 인슐린 분비가 감소하는 고령자의 경우 혈관 내막에 염증이 생기거나 자율신경계 이상 발생 위험이 높아집니다. 대안. 당분이 적고 소화가 잘 되는 감, 사과, 배, 오이라론 등을 선택하고 저녁 7시 이전에 드세요. 50세 이후 더 강하게 말하리라 말고 더 똑똑하게 런런 운동하세요. 많은 분들이 운동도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고 생각하지만 50세를 넘어서면 똑똑하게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반사신경이 느려지고 혈관이 더 쉽게 손상되며 혈압도 크게 흔들립니다.
뇌졸중 위험을 높이는 운동 습관, 빠른 속도의 윗몸 일으키기, 심장과 혈관에 과도한 부담을 줍니다. 무거운 아령을 들고 숨을 참는 동작, 두개 내압을 높이거나 뇌로 가는 혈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러닝머신에서 손잡이를 잡지 않고 빠르게 달리기, 균형을 잃고 넘어져 외상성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목을 심하게 돌리는 동작, 경동맥을 압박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대체 방법. 허리 숙이기 대신 의자에 앉아서 엉덩이부터 천천히 숙이는 동작으로 대체하세요. 플랭크 대신 무릎을 대고 30초 정도 천천히 호흡하며 유지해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고강도 운동 대신 주 5회 정도 하루 20분 30분 동안 가벼운 걷기, 스트레칭, 심호흡, 가벼운 근력 운동을 번갈아가며 하세요. 기억하세요. 젊은 사람의 리듬에 맞추기보다 내 몸의 템포에 맞춰야 합니다. 50세 이후에는 정확하게 운동하고 호흡을 고르게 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심장을 오래도록 지켜주는 방법입니다. 여리로 리로 맺은 말, 오늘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생명을 지킨다. 우리는 지금까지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건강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시점에 올바른 방식으로 섭취하고 매일 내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딱 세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1. 저녁 식사 시간을 조금 앞당기세요. 밤에는 튀김류, 짠 음식, 단 음식을 줄이고 가볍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바꾸세요. 2. 잠자기 전 견과류를 확인하세요. 짠 견과류 대신 무염 견과류를 아침에 드세요. 3. 운동 중 호흡을 점검하세요. 운동 후 어지럽거나 머리가 아픈 동작이 있다면 강도를 조절하세요. 50세 이후에는 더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더 정확하게 실천하면 됩니다. 그래야 뇌졸중을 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반응 하나하나가 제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진심을 담아 쉽고 실용적인 정보를 계속 전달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이 정보를 가족, 이웃, 친구들과 꼭 나눠주세요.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평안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